ជំរាបសួរ 안녕하세요. 캄보디아 포이펫 지역에서 인사드립니다. 청년 단기 선교사 정주원 선교사입니다. 어, 오늘 소개시켜드릴 가정은 젊은 어머니가 어, 매일매일 어린 아이들 세 명을 데리고 어, 시내에 나가 구걸하는 가정입니다. 어, 정말 저번 달에 출산을 한 셋째 아이를 데리고 또한 첫째 아이도 어리고 둘째 아이도 어리는데 그 아이 셋을 데리고 항상 시내에 가서 한 자리에서 매일매일 구걸하는 어, 너무너무 마음 아픈 가정입니다. 또한 매일매일 이 아이들을 밥을 먹이기 위해서 저희 센터에 와서 그 아이들을 세 명 어렵게 데리고 와서 또 밥을 받고 아이들을 밥을 먹이고, 또한 매주 주일에 저희 센터에서 비전교회 예배를 드리는데요. 어, 그 예배도 항상 그 아이들을 데리고 예배를 드리는 귀한 가정입니다. 첫 번째 아이는 홍 메잉 싼이라는 어, 아들인데요. 아직 학교를 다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아동결연이 맺어지면 학교도 나가게 하고, 또한 저희가 때 결연을 통해서 식료품을 전달해주면서 어머니가 구걸을 좀 덜 하고 어, 육아에 좀 매진할 수 있게 이런 어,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이 가정의 형편을 보시고 마음이 울리는 분이 계시다면 꼭 이기원 선교사님과 말씀을 나누셔서 일 대일 아동결연을 맺어주시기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더보기란에 이기원 선교사님의 카카오톡 아이디를 남겨드릴 테니 어, 꼭 마음이 울린다, 이 가정을 돕고 싶다, 나의 손길로 예수님의 사랑을 이 가정에 전하고 싶다 마음이 드시는 분은 카카오톡을 통해서 이기원 선교사님과 말씀을 나누셔서 아동결연을 맺어주셔서 얘기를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? 이 집입니다. 한번 들어가서 저희 스태프분들과 함께 어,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오세요. 어, ជំរាបសួរ.
이렇게 가정 안에 들어왔는데요. 어린 친구 두 명과 두 아들입니다. 또 이렇게 갓난아기까지 총 세 아들을 어, 키우고 있습니다. 어, 매일매일 시내에 나가서 구걸을 하는 어, 모습을 매일매일 보았는데요. 어, 정말 이 아이들이 지금 밥을 먹고 또한 집 안에서 어머니의 사랑을 느끼면서 자라야 될 어, 자녀들인데 이렇게 길거리에 함께 나가서 구걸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. 또한 매일매일 또 센터에서 주는 밥을 먹으면서 그걸로 온 가정을 책임지는 어, 너무너무 마음 아픈 가정인데요. 음, 이번 아동 결연을 통하여서 이 가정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이 첫째 아이, 지금 첫째 아이가 부끄러워서 예, 좀 숨어 있는데요. 이 첫째 아이가 학교에 다니는 것까지 약속을 받고 또한 매월 매월 저희가 그 후원을 받게 되면 이, 이 가정의 음식을 어, 쌀과 라면과 또 굴소스와 식용유 등 어, 식료품을 전달을 해주게 되는데요. 어, 이렇게 식료품 전달을 통하여서 구걸을 좀 덜 하고 이들이 더욱더 가정에서 어머니의 사랑과 또 가족 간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것까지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함께 동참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ជំរាបសួរបងស្រីតើបងស្រីមានឈ្មោះអីដែរ អហើយបងស្រីមានគ្រួសារកូនប៉ុន្មាននាក់ សប្តាហ៍ថ្ងៃហ្នឹងជីវភាពបងរស់នៅម៉េចដែរ
ខ្ញុំសែងកំសួង ខ្ញុំបី រាល់ថ្ងៃនេះខ្ញុំរស់នៅវាថាវាខ្វះខាតលុយកាក់ឲ្យកូនស៊ីហើយថ្ងៃណាមួយកូនចូលរៀនផងអីផងវាអត់មានអញ្ចឹងហើយខ្ញុំខ្វះខាតវាថារឿងខាងផ្ទះអីចឹងវាភ្លៀងមកវាសាច់អីចឹងវានៅអត់ចិត្តវាអត់ចឹងកើតចឹងវាមានអីគួរនៅទៅណាថាអត់វាមានលិចទៅណាមកមួយវាលិចទាំងអស់ហ្មងចង់អឺជីវភាពខ្ញុំវាខ្វះខាតច្រើនណាស់បងអើយខ្ញុំវានេះដែរហើយខ្ញុំចង់ស្គាល់ថាព្រះជាម្ចាស់មិនដែរចង់ស្គាល់អីចឹងណាសូមជួយខ្ញុំផងខ្ញុំខ្វះខាតគ្រួសារខ្ញុំវាខ្វះខាតច្រើនសូមខ្ញុំសូមជួយខ្ញុំផង
ចិត្តអធិដ្ឋានទាំងអស់គ្នាហាឡេលូយ៉ាបិតាជាម្ចាស់កូនសូមអរគុណទ្រង់សម្រាប់ថ្ងៃនេះដែលទ្រង់បាន
네, 이렇게 홍 메잉 싼 가정에 직접 들어와서 어머니와 이야기 나누고 해봤는데요. 어, 얘기를 나눠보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. 어, 비가 오면 매일매일 집에 어, 물이 들어온다고 하고요. 어, 어린아이들이 아직 우유와 밥을 먹어야 되는데 식량이 없어서 참 많은 걱정이 있다고 합니다. 어머니 또한 너무너무 젊으신 분이라서 청년인 때 살아가야 될 나이인데 벌써 어, 아이 세 명을 육아하고 있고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, 더욱더 정말 마음 깊이 기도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가정을 보면서 마음이 어, 가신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다면 유튜브 더보기란에 이기원 선교사님의 카카오톡 아이디를 남겨놓겠습니다. 꼭 이기원 선교사님과 얘기를 나누셔서 도움의 손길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그 손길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이 이 척박한 땅 가운데 어, 전해지길 간곡하게 기도합니다. 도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쿤프레 예수님.